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예, 매일 평일 6시 CP퀴즈 좋아하는 방송이 있습니다. 예, 오늘 레알 페이스 다섯 번째인데요. 예, 생각보다 이제 많은 청이 되어가고 있는데 오늘 주인공부터 만나보도록 하시죠. 예. 자, 오늘 주인공은 하니하니 하니양이에요. 예, 난 있잖아. <laughs> 예. 자, 굉장히 아름다운 하니양이고 일단 저도 한번 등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잠시, 멈춘 줄 알았어요. 예. 일단은 쪼만하게 시작을 하고요. 예. 자, 하니양 반가워요. 아유, 굉장히 거대하시네요. <laughs> 저는 난쟁이가 됐어요. 예, 난쟁이가 된. 네. 자, 하니양인데 과연 여러분들 하니양 사랑한다, 좋아한다, 팬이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과연 몇 분이나 하니양을 맞추실 수 있을지 이번 편으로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하니양의 잘못됐군요, 또. 자, 보기부터 만나보도록 하시죠. 예, 진짜 하니양을 찾는 건데요. 자, 1번부터 4번 사이에 진짜 하니양을 찾는 건데, 하니양의 머리를 찾는 겁니다. 다름 아니라. 예, 아이고, 이거 뭐, 더욱더 힘들어지게 생기셨습니다, 여러분들. 예. 진짜 하니양 찾기, 이렇게 해야겠네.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예. 자, 이제 타이머가 갈 건데요. 타이머가 끝나기 전까지 여러분들은 맞춰주셔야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럼 타이머 시작해 볼게요. 자, 3분입니다. 3분. 네. 이 3분인데, 이 3분 이내에 과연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을지 어느 정도, 하니양을 사랑하는지. <laughs> 이번 주는 레알페이스에 제가 그 머리카락도 나올 수 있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여긴 다 되는 거예요. 목까지 인정이에요. 레알페이스. 저희 룰이 그래요. 어쩔 수 없어요. 예. 자, 머리카락을 보고서 여러분들은 어떤 분이 하니양인지 맞춰주시면 되는 겁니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예, 만약에 뭐 틀리시거나, 다 끝나고 나서도, 아, 나는 맞췄어. 아니, 나는 틀렸는데 진짜, 와, 하니양 머릿결하고 똑같네. 약간 그런 식으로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자, 연말, 댓글 조회수 등등의 이제 시상식에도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1번부터 이제 4번. 네, 다 어떻게 본다면 하니양이 한 번쯤은 해본, 해본 헤어스타일은 근데 1번 분이라네. 4번 분 말고는, 솔직히 얘기해서 다른 거는 어느 부인지 알 수가 없어요. 4번은 이제, 이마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마가 아니라, 알고 보니까 뭐 옆머리일 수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그래서 헤어스타일은 솔직히 얘기해서 뭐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렇다고 가정하면 이제 머리카락 색깔인데, 머리카락 색깔은 1번 분부터 4번 분 다 한 번씩은 한이양이 해본 것 같아요. 예, 한 번쯤은 다 헤어 색깔을 좀 한 번씩 해보신 것 같고요. 자, 1번 분은 약간 제가 그 헤어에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레드 느낌이라고 봐야 되나요? 예, 갈색인지 약간 그런 느낌이 있고, 2번은 약간 비슷한데 조금 더 밝은, 예, 약간 주황색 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뭐 아무튼 간에 노란색 머리 색깔은 아니고 약간 갈색이나 아니면 밝은 갈색 또는 뭐 약간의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 갈색 그런 느낌이 있고, 3번 분은 이제 노란색, 제가 가장 좋아하는 머리 색깔이에요. 완전 노란색이죠 거의. 예, 하얀색 같기도 하고요. 예, 뭐 갈색 같기도 하고, 뭐 사진이 좀 밝게 나와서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4번 분은 검정색 같아요. 제가 가장 기피하는 머리 색깔 중에 하나죠. 예. 아, 노란 색깔이 예쁘더라고요. 예. 뭐 그런 말씀 드렸고요. 자, 17초 남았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찾으실 수 있을지. 예, 정답이 다 나오고 나서, 아우, 아직 모르겠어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자, 커피 한 잔 마시면서요. 자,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찾으셔야 돼요. 예, 찾으셔야 됩니다. 자, 한이양은 몇 번인가요? 예, 마지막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예, 댓글 달아주시고요. 예. 자, 정답을 발표하기 앞서서, 예, 광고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예. 자, 그러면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1번 분이었습니다. 야, 1번 분이에요. 1번 분. 네. 오늘도 한번 잠깐 비교 한번 해볼까요? 예, 잠깐 한번 비교하는 시간. 제가 쪼만해지고 일단 제일 쪼만하게 저를 <laughs> 해놓고, 자, 요쪽에 한번 또, 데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셔보도록. 예. 자, 한이양 나와주세요. 예, 한이양이 있고요. 예. 지금 사진을 작게 해서 그런데 이 원래 원본 크기에서 이제 편집을 한 거고요. 예, 같은 머릿결입니다. 예, 왼쪽쯤이 아닌가 <laughs> 싶기도 하고요. 예.
자, 그리고 지난주에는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2번 분은 유나양, 예, AOA의 유나양이고요. 3번 분은 이제 나나양, 네, 노란색 머리였을 때 이제 나나양이고요. 4번 분은 이제 저게 봐보세요. 지금 헤어스타일 비슷하잖아요. 지금 약간 비슷하잖아요. 지금 4번. 나 깜짝 놀랐는데 저분 그 리지양이에요. 예, 다음 쪽에서 리지양 검색하시면 아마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자, 리지양, 다르지만 약간 비슷한 헤어스타일인데, 공교롭게 리지양을 검색했는데 그게 있어가지고 저 헤어스타일이 다른 노란색이나 갈색 이런 색깔의 헤어스타일을 편집하려고 하다가 그냥 저 헤어스타일을 선택을 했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찾으신 분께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시청하신 분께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예.